위험천만한 도로 위 횡단보도에서 아주 소중한 인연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일산의 한 6차선 도로입니다. 수많은 차들이 오가는 빨간불의 횡단보도 위로 한 노인이 걸어갑니다.
어허.
발걸음을 내딛는 것조차 매우 위태로워 보이는데요. 제가 이렇게 건너오기에는 큰 무리가 없는 횡단보도인데요. 영상 속에 그 고령의 어르신이 건너기에는 굉장히 먼 거리였을 듯합니다. 도로 한 가운데 선 할아버지를 뒤늦게 발견한 사람들 모두 깜짝 놀랐답니다.
걸음걸이가 너무 느리셔가지고 그 신호가 여기가 빨리빨리 이제 바뀌니까 많이 위험해 보이긴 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할아버지에게 두 남성이 다가갑니다. 걸음이 느린 할아버지를 직접 업고 길을 건너는데요. 도대체 이들은 누구일까요? 아니, 지구대예요. 그 어르신 그 등에 업고 집을 찾아주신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예.
어느 분들이세요?
예, 바로 두 분.
아, 이분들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일산의 투캅스 옥영근 경위와 김찬홍 경위입니다.
고마운 분들이시네요.
순찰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 우연히 할아버지를 발견했다는데요.
걸어가는데 시간이 꽤 지체가 되니까 더욱더 위험해 보여서 바로 등에 업고 제가 저쪽으로 건너가게 됐습니다.
예.
그런데 자세히 보니 할아버지의 말투와 행동이 좀 어눌했다고 합니다. 아흔이 넘은 치매 노인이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던 것인데요. 하마터면 실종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위험한 상황.
큰일 날 뻔했네요.
두 경찰의 빠른 대응 덕분에 할아버님은 무사히 댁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이분, 바로 할아버지의 아드님이십니다. 70이 넘은 아들이 살뜰히 할아버님을 돌보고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저번에 저 아버지 길 잃어버렸을 때
어르신, 우리 경찰관들 기억나세요?
기억나는데 그때 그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때 그 생각이 나요.
고맙다며 음료수까지 직접 따라주셨는데요. 그 마음 아드님은 말로 다 할 수가 없답니다.
제가 저 백병원 있는 쪽으로 해서 뺑뺑 돌아서 네 번을 돌았어요.
찾고 계셨어요.
외출할 때 주민등록증을 꼭 챙기신다는 할아버지. 그 덕에 두 경찰도 무사히 집을 찾아드릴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먼저 챙겨드리지 못한 것 같아 아드님은 이번 일로 느낀 점이 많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해서 그걸 꼭 주머니에다 써놓은 얘기했어요. 전화번호하고 동호수를 갖다가 찾기 쉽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할아버지께 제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두 경찰 모두에게 참 소중한 인연입니다.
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예, 예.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10월 2일은 노인의 날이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 평소 우리의 작은 관심이 아닐까요?
그럼요.
세계 각국에서 이어진 특별한 고향 나들이, 전 세계 재외동포들이 서울로 모여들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한국을 빛내고 있는 재외동포들, 국내 다문화 학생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예.
뜻깊은 자리네요.
아이들의 멘토가 되어서 진심 어린 조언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통역사 되려면 한국말 잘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통역사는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대로 전달해야 되거든요.
그의 인생 이야기는 비슷한 고민과 아픔을 겪었을 아이에게 또 다른 희망이 되었습니다.
밝아졌어요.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또 이러한 관계들이 나중에도 계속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세종문화회관 앞에서도 재외동포들의 희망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애정과 이민의 역사 등을 표현한 사진들이 전시되었는데요. 사진에 담긴 동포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와, 멋집니다.
한국 문화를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걸 이렇게 딱 사진으로 담아 놓으니까 그래도 나름 색다르고 되게 뿌듯한 마음도 있습니다.
재외 동포들의 삶의 현장이 담긴 사진전은 오는 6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세계 곳곳에 있는 우리 동포들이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고 우리 고국을 생각하고 우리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먼 이국 땅에서 한국을 빛내는 재외동포, 우리는 모두 자랑스러운 한민족입니다.
예.
자, 전 세계 각국에 우리 동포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해외에서는 한국 문화 전도사로 아주 큰 활약을 하고 있고요. 또 국내에서는 다문화 아이들의 또 희망이 되어 주고 있습니다. 좋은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할아버지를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않았던 우리 경찰관들 정말 사회의 희망입니다.
예, 예.
이런 이야기 덕분에 마음이 아주 훈훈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따뜻한 소식 잘 봤습니다. 자, 그리고.